주목 이야기에 주목해 주세요. 주목, 주목과, 학명, Taxus cuspidata. 줄기 껍질과 속이 모두 붉은색이라 붉은 주자와 나무 목자를 더해 붙인 이름입니다. 상록 교목이며 높이 20m, 지름 1.5m까지 자랍니다. 잎은 1.5 내지 2cm 선형이며 줄기에 나선상으로 달립니다. 표면은 짙은 녹색이고 뒷면에 두 줄의 백색 또는 연한 황색 줄이 있습니다. 열매는 빨간색이며 한쪽이 뚫린 공 모양으로 8 내지 9월에 성숙합니다. 생태. 주로 태백산이나 지리산처럼 높은 산에서 저절로 자랍니다. 특히 소백산에 있는 주목숲은 천연기념물입니다. 주목 한 그루가 어른 키 정도로 자라는데 최소한 10년 넘게 걸리는데 주목은 자라는 속도가 느린 대신에 아주 오래 삽니다. 천년을 사는 것도 부족해 죽어서도 천년 동안 썩지 않습니다. 주목은 잎이 풍성하고 장가지가 많아서 다양한 모양 내기가 쉽습니다. 자라는 속도가 느려서 한번 만들어 놓은 모양이 잘 변하지 않아서 정원이나 공원을 꾸밀 때 많이 심습니다. 주목 열매를 자세히 살펴보면 매우 재미있는데 보통 침엽수들은 씨방이 없어서 열매에 과육이 생기지 않는데 씨앗 주변에 둥그렇고 빨간 모양의 과육이 달려 있습니다. 빨간 과육은 새들을 유혹하기 위한 특별 장치라 할 수 있는데 항아리처럼 둥글게 뚫려 있어 과육 윗부분으로 흑갈색 씨앗이 보입니다. 주목 씨앗에는 독이 있는데 실수로 씨앗을 건드리기만 하면 크게 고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목 열매를 먹는 새들도 씨앗이 다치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목 씨앗의 독은 씨앗을 지켜주는 안전장치라 할 수 있습니다. 특이한 열매 모양은 주목을 다른 나무와 구별해주는 강력한 특징일 뿐만 아니라 새를 이용해 씨앗을 먼 곳까지 퍼뜨리는 주목만의 특별한 비법인 것입니다. 셰익스피어 4대 비극 가운데 햄릿이 있는데 햄릿의 작은아버지가 왕위를 빼앗기에 햄릿의 아버지인 왕이 잠든 사이에 독을 귀에 넣어 죽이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사용된 독이 바로 주목의 씨앗에서 나온 것입니다. 주목의 씨에는 암을 치료할 때 쓰이는 택솔이라는 성분도 있습니다. 주목은 오랜 시간에 걸쳐 천천히 자라는 목재가 아주 단단하고 탄력이 있습니다. 게다가 붉은 줄기가 아름다워 비싼 조각이나 가구 등을 만드는 데도 많이 사용됩니다.